소크라테스, 아리스토텔레스, 뭐 후장 끝나고 나서 이제 모든 시험이 끝났어. 아, 이제 끝났다. 이제 하면서 솔직히 기대도 되고 걱정도 되고, 근데 너무 마음은 홀가분하니까 막 웃음이 싱글싱글 나. 근데 이제 OMR을 싹 걷어가고 원래는 바로 나가는 건데 코로나 때문에 순서대로 나가야 된대요. 맨 윗교실에 맨 끝교실 할지 나가는 것도 씨발 마지막에 나가야 되는 거예요. 시험은 3시에 끝났는데 나가는 건 4시에 나갔어요. 족같은 거. 아니 사람들 나가는 거 그냥 짝짝짝짝 나가면 되는데 의자를 정리하고 옌병할 의자를 왜 지들이 정리해 이 씨발.
용.
아 그냥 짝짝짝 더워요. 존나게 더워. 그 8월달에 시험을 봤는데 여름에 시험을 보니까 내가 에어컨을 켜도 너무 더워. 교실이 그러니까 에어컨이 한 대밖에 없다 보니까 사람도 막 답답해 죽겠거든.
어.
왜 안 나가? 왜 안 나가는데 방송이 나와. 사람들이 나가고 있으니까 아직 남아 계신 분들은 조금만 더 대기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 방송을 3번을 들었어 이 씨발. 그 방송할 시간에 문을 열으라고. 왜 씨발 학교에 있는 문이 몇 개인데 왜 그거를 하나만 열어놓냐고. 아니 들어오는 거는 뭐 발열 검사해야 된다고. 야 나가는 것도 씨발 열대고 나가냐? 그러는데 예엠병을 그냥 나가면 되잖아. 그래서 어찌어찌해서 나갔어. 야 나갔는데 씨발 앞에 차들이 무슨 예엠병 올림픽 대회야.
잉.
존나 쫙 서 있어.
오.
그 또 내가 아까 얘기한 아줌마들 있잖아요. 아줌마들 시험이 끝나면은 뭐라는 줄 알아? 아 언니 고생했어 고생했어 막 그래 고생했지. 그 당연히 그 씨발 1년 동안 보려고 그렇게 족빠지게 공부했는데 이렇게 하는데 아 언니 이게 뭐라고 이게 눈물이 나 막 이지랄 하는 거 존나 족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씨발 눈물이 나 그냥 눈물이 나.
아니.
아! 머리 거기서 팍 터진 거야.
어.
눈물 씨발 눈깔 뽑아버려.
검열, 검열 이 새끼야.
울어 진짜로. 진짜 울어. 내가 이해가 안 돼가지고 <laughs> 진짜 내가 거기서 마지막으로 존나 크게 웃었어. 야 씨발 진짜 우네. 내가 막 이랬어.
어?
아줌마한테 우리 딸이 데리러 온대. 자기는 어떻게 갈 거야 이래. 뭐야 씨발 그 자랑하는 거야? 내 딸내미 데리러 온대. 근데 나는 버스 타고 가지. 그래놓고선 같이 타고 가. 우리 딸내미가 데리러 오는데 이 지랄 하는 거야. 그럴 거면 씨발 처음부터 같이 가자 그러던 거야. 괜히 씨발 꼽지는 것도 아니고.
베베 꼬였어, 베베 꼬였어. 미친년 저거.
얘기했잖아. 어린 꼰대라고.
베베 꼬였어, 미친년이.
그냥 아니 자기 뭐 같이 가 이거면 상관없는데 자기 어떻게 가? 딴 딸내미가 데리러 오는데 같이 가자. 이게 뭐야 씨발 이렇게 되는 거야. 아 진짜 그 아줌마 어떻게 가는지 봤더니 등신들이 횡단보도 건너가서 커피를 처마시러 가더라고. 안 힘든가? 야 그렇게 씨발 6시간 내내 아가리를 털어놓고 또 커피 처마시러 가는 거야? 아침에 씨발 보온병에서 컵 따가지고 서로 따라주면서 아주 먹으라고 먹으라고 씨발.
어?
한약자가 누구야? 검정고시 보러 가서 한약을 처먹는 사람이 있어? 한약자? 한약자가 뭐야?
한약을 먹었겠지.
거기서 한약을 쳐 드셨겠지.
총명탕 같은 거 먹은 거 아니야?
어허.
수능 볼 때는 수능 보는 학교 앞에서 자동차가 빵 거리면 그 벌금이잖아요.
왜 안 뛰어? 아, 진짜로?
근데 검정고시는 그런 게 없다 그러더라고.
아.
그래가지고, 씨발 또 검정고시 무시하는 거야?
근데 애초에 근데 거기 폰을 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거부터가 다른데.
그러니까 씨발 하자 있는 거야. 씨발 배달오토바이 엔진 소리가 그렇게 큰 줄 몰랐어. 이제 신호가 바뀌어서 그냥 앙 가면 되는데 아주 씨발 출발하기 전부터 방방방방 거리면서 빵 지랄하면서 가. 존나게 그냥 가시면 되지. 존나게 바바바바바바바 거리면서 가. 씨발 그냥 존나 앙앙 거리면서 뭐 발정난 것도 아니고 존나 그냥 빵 하고 가는데 그 뒤를 차가 쫓아가면서 차도 하여튼 뭐 존나 양칸가 봐. 존나 방방거려. 빵빵거리고 아주 방방거리고 왕 거리는데 아주 씨발 영어를 푸는데 내가 검정고시가 왜 듣기 평가가 없는 줄 그때 알겠더라고.
아, 없어?
없어?
듣기 평가 없어.
어허.
우리 꼭 그 새끼들 있잖아. 꼭 모의고사 볼 때 듣기 평가 이제 보려고 빡 하고 있을 때 옆에서 자꾸 기침해. 근데 기침하고선 문제 넘기는 게 중요할 때마다 이지랄하고서 넘기는 것도 조용히 넘겨도 되는데 샤라고서 넘기는 새끼들 꼭 있어, 씨발.
어?
아, 이러고 하면, 아, 근데 내가 이거 욕 너무 많이 하면 편집할 때 힘든 거 아니에요? 그래요? 편집자님 이거 유튜브 쓸 수 있어요? 아니, 안 될 것 같으면 이거 앞부분은 그냥 방송으로 하고 내가 다시 얘기해.
아.
이게 검정고시 썰이에요. 그 당일날에.